재훈 쌤이랑 재현 언니 할 거예요? 안 할 거예요? 그러면은 제이 오빠 안 할 거죠? 제이 오빠 할 거예요?
죽지도 않고.
뒤에서 안 할게요. 오빠 할 거예요? 그냥 그 예선이랑 지유랑 원래 하고 싶다 했었는데 내 생각에 시간 맞추기가 힘들 것 같아.
지유가 어떤 모습이냐면 이온유에다가 열정을 더한 모습이래.
아, 지유는 거의 강목이라고 보는.
지유도 완전 뚝딱이래.
아, 진짜?
이거 안 하면 다 성극해야 돼. 목사님께 말씀드릴 거야. 오빠 기도해도 안 하잖아.
좀 해라.
그냥 기도했네. 아 그냥 아니 이번에 그냥 조용히 묻어가면 안 돼.
왜?
이 멤버 선거 한 명밖에 안 하잖아.
아니 오빠 가라고요.
빨리.
아니 그러니까 한번 관망만 해봐. 뭐 그냥
아, 안 그러면 5월에 그냥 청년에게
구경만 하고.
내려가.
먼저 구경만 하고.
빨리 빨리 연락 빨리 빨리.
우리는 대사를 하기에는 막 마이크 막 핀마이크 다 꽂고 해야 돼.
아니 뭐예요?
어디 바로 왔어?
아 너무 자리 남았어?
어디 자리 나왔니? 어디 안 나왔어?
나 너무 얄밉대.
예수님 탄생 요 장면에서 요 부분에 이제 정해야 될 것 같아요.
시작. 믿을 수 없는
머리는
진짜 오래 했어. 뒤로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라 살짝 아래로 숙이고 고개 고개. 그게 맞아. 이거 맞아. 그게 맞아.
이것도 약간
아니 근데 진짜 약간 원중이 형한테 할 때 같이
정확해. 내가 그 얘기를 하려고. 원중이 형 약간 레고 인간이야.
아, 힘있게 해.
아니 맞다 이거.
팔 이렇게 피하고 손을.
아니 너무 답답해.
그렇지.
아 이거라고?
그거야.
이렇게 좀 하네.
지금 딱 그거야.
아 이거 아 이거 좀 답답한데.
너무 답답하지. 답답해 이거. 그게 맞아. 그러니까 손바닥 이렇게 보이면 안 되고. 그리고 하나 더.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셔. 거기서 가잖아. 거기서 뚱 딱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셔. 그대로 둘 셋이야.
둘, 셋.
그러니까 너네 너무 이 반동을 안 줘도 돼. 야, 안 줘도 된다고.
근데 약간 좀 약간 이렇게
답답해야 돼.
잠깐만.
답답해야 돼.
봐봐 봐봐.
약간 되는데 이게.
아니. 오케이?
너무 넓어 하트가 이거는.
아, 저게 하트야? 약간 찌그러졌는데?
그렇죠. 자, 한번 시작하면 되든 안 되든 끝까지 갑니다.
아니, 밑은 안 해도 돼.
형 어디?
이부.
약간 이쪽?
어.
살짝 살짝 명암 느낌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
둘, 셋. 팔 들어, 팔 들어, 팔 들어.
우리 지금 성극팀하고 워십팀 다 나오세요. 감사합니다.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. 다음 세대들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, 자, 이번에 터키 그리스 갈 때 목사님 선물 하나 줄 거야. 카파도기아에 가갖고 또 타는 거 뭐야? 그거? 열기구 태워줄 거야. 열기구가 한 사람 앞에 50만 원이래. 근데 태워줄 거야. 내가 이거 보면서 작정했어. 그리고 이 무덤 진짜 잘 만들었죠? 이 미술 감독이 누구냐면 최민아 어디 있어? 네, 미술 감독입니다. 네. 이 무덤을 색칠하다가 이 목사님하고 내 이 가운을 다 버려놨는데 얘 지금 그 드라이 할 판인데 고마워. <laughs> 새롭게 드라이 했어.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우리 아이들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저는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네. 자, 우리 다 같이 저기 앞에 보면 찬양이 나와. 161장.